빠르게 운동을 하고 오늘은 서촌을 또 놀러 갈 거라서 일 등으로 왔어요. 저희는 레스 커피. 레스 커피 꼭 나와줘요. 뚜루. 와. 이렇게 수그려.
응.
하나, 둘, 셋, 넷. 운동을 했습니다. 안녕. 꼭 나가주겠습니다. 안녕. 여전히 오늘도 날씨가 좋으니까 족발을 신고 나갈게요. 경복궁역 오랜만.
자, 오늘은 경복궁 신을 신고 머리띠를 하고 빅토리아 베이커리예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 발 동동. <laughs>
대기자가 몇 명이라고요?
열세 명 있습니다. 이거 기다릴 건가요? <laughs>
기다려야죠. 이거만 먹고 가도 돼. 삼청동 수제비는 저녁 늦게까지 하는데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한다고.
아, 이거 기다리면 여섯 시 될 것 같은데요?
안 돼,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자, 지금 시간 몇 시라고요?
세 시 십삼 분. 햇살 받고 있어요.
자, 쌤의 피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확대, 어, 이렇게 너무 예뻐. 우와, 우와, 저 상큼한 이니스프리 광고 들어오겠네.
에이, 이거 못 쓰겠다, 동영상. <laughs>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이 태극기가 햇살을 받아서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이게 경복궁. 비춰주세요. 여기 아주 유명한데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엠케이투 콤파냐랑 케이크,
음, 존맛탱.
콤파냐.
어때요?
진짜 여기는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큰데?
한 입에 드실 수 있어요. 불가능이란 없다. 오.
여기까지 먹으면
박수.
끝! 여기는 에임 그리고 얘도 하나 보고 얘도 하나 하고 얘도 하나.
그리고 귀여운
귀요미.
여기는 아 여기는 여기는 빅토리아 베이커리. 맛있어요. 아, 품절이어서 이거밖에 못 먹는데. 근데 여기 그냥 여기 입술까지 나오게 했어요.
음, 음.
무슨 맛이죠?
호두 들어가 있는 견과류?
호두? 음.
약간 시나몬 맛도 나요.
음. 짠. 티, 티 진짜 맛있어요. 이 티인데. 맛있지? 약간 생강, 생강 맛 나는데?
뭐예요?
생강 맛 나는데?
든다 빠져든다.
자, 먹어봅시다. 이렇게 타서
딸기예요?
예, 흘립니다. 어, 많이 흘리네.
어때요? 뭐예요?
이거 뭐지?
괜찮아. <laughs> 왜요?
딸,
상큼해요?
뭐지 이거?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이거 그래서 이름이 뭐예요? 메뉴를 메뉴를 알고 시킨 거 맞아요?
음, 이게, 아, 이게 그 애플 대패고,
뭐예요? 음,
애플 대패 맞나? 대패는 대패 삼겹살인데?
대피.
아, 애플 대패.
대피.
얘는 어떻게 먹는 걸까요?
나이프 달랄까요?
그래, 그래. 됐다? 이거 하나 먹고 못 먹겠다.
무슨 맛이에요? Ready? Go! Power walking, power walking. 반대쪽. 너무 이쁜데요? 오, 모델, 모델, 모델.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귀여워요.
오늘 너무 신났거든요.
다시. <laughs> 각선미, 각선미잖아. 오케이, 오케이.
살 빠졌거든요. 이제 맞아요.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산에 돌도 보여요. 우리는 수제비를 먹으러 갈 거예요. 따라오시죠.
<laughs> 자, 이쁘게 걸어봐요. 이쁘게 이제.
예쁘게?
응, 여기 완전 이뻐요.
예쁘게 어떻게 어떻게? 석양이 지고 있어요.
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와우! 와우!
아, 우리나라 이뻐.
여기는 동부. 이상한 여자들은 주의. <laughs>
여기 너무 이쁘죠? 어딘지 나도 몰라요. 알려줄 수 없어. 국가 기밀이거든. <laughs> 삼청동 수제비를 먹으러 왔습니다.
나와요.
많이 주세요. 저 김치 좋아하거든요.
저도 한국인은 뭐다?
김치다.
한국인은 김치다. 불김치. 열무.
열무도 진짜 맛있겠다. 와우.
와, 맛있겠다.
수제비. 삼청동 수제비입니다. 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세상에 이거 진짜 와 미쳤다리. 퍼주십니다. 시켜 먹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건 감자전. 진짜 노릇노릇하다 아주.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매운 걸 좋아하니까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지 않아? 너무 많이 넣는데?
I love 고추.
자, 한번 먹어보세요. 수제비 이렇게 쫀득한 그치, 이거 장난 아니라니까. 어때?
음, 딱 맛있어요. 음,
김치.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우와, 근데 십 분도 안 기다린 것 같은데?
음!
오 분 기다렸나? 간장, 간장, 간장.
쫀득쫀득하지 아주.
완전 대박이에요. 이거 리얼 감자 갈아서 만든 거죠. 어머, 너무 맛있어.
감자밖에 안 들어가는 맛이라니까 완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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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난리 나지?
저 강원도에서 오신 거 알죠?
강원, <laughs> 강원도 감자전보다 맛있나요?
아니요. <laughs> 여기는 감자전.
진짜 맛있지? 약간 겨울에 계속 생각난다니까? 특히 눈 오는 날?
와, 눈 오는 날.
응.
눈 오는 날 이 거리랑 같이.
<laughs> 어, 못됐어, 진짜.
왜, 왜, 왜?
아, 진짜.
응? 뭐 나갔어.
음, 음,
음.
음, 음.
음.
여기 이쁘지?
아, 오. 가방이 색깔이 너무 예쁜데?
그치? 이거 이제, 이제 여름 다 오니까.
어, 왜 이렇게
괜찮지?
것 같아요?
이거 머리
오, 오.
괜찮아? 하면 이쁘나? 이쁠 것 같아. 내가 본, 봤는데 이쁘더라고.
오. 너무 두껍게 묶인 것 같은데? 이쪽 반대쪽.
괜찮아?
응.
얘를 이렇게? 이렇게 드는 거지. 귀엽나?
귀여워, 귀여워.
귀엽나?
네, 혹시 여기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어요?
테이프도 있어. 아, 끝나기 삼십 분 전에. 너무 예쁜데? 어떡하지? 하나 살까?
이거 예쁘다, 이거, 이거 예쁘다. 플라워 마켓 쇼.
그러니까 근데 좀 큰 거를 원하는데. 귀여워. 아, 너무 여기는 눈 돌아가는 곳이야.
예쁘겠네.
귀여워. 아, 그래? 네, 보, 보는 거야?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좀 무섭나? 그치?
아니요, 이뻐요.
거울인가 봐.
거울아, 거울아. <laughs> 한번 해줘요. 거울아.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이쁘지 않아?
이뻐요, 이뻐요. 갬성 낭낭.
이런 거 이쁜데 이런 건 얼마야? 사만 오천 원. 이쁘지?
오, 느, 오.
안 예뻐?
이거 포인트다. 쌤, 가만히. 이거, 이거. 이 잔이 포인트입니다.
이거 이거? 어우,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요?
어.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너무 이뻐.
컵 진짜 귀여워.
어, 쌤 봐봐요. 이, 이 알록달록 여기다가 형형색색의 꽃들을 꽂는 거죠.
음, 이거는 뭐야?
너무 이뻐.
보라색. 보라색도?
이쁘네. 포인트 가방. 어, 어. 귀여워요, 귀여워. 신난 연주뮤 보고 계십니다.
이런, 이런 걸, 이런 거 너무 귀엽다.
<laughs> 어디 가야 해요?
너무 이쁜데? 굉장히 많아.
이거 하나.